때는 명종 이 년, 양재역 벽서 사건에 연루된 미암은 함경도 종성으로 유배를 가는 길이었다.
멈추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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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게서 어떻게 여기까지? 여보게 미암. 지금 이리 가버리면 언제 또 만난단 말인가?
난 괜찮으니 걱정 말게.
부디 몸조심하게. 자네의 어린 아들은 내 사위로 삼고 식솔들을 살필 테니 걱정 마시게.
그게 정말인가? 고마워, 고마워.
음, 그때 일이군요. 그 귀양 갈 때. 예.
허균의 성서부부고에 따르면 급제하기 이전 김인후가 성균관에 있을 때 전염병에 걸려 위독했으나 아무도 돌봐주는 사람이 없었는데 미암이 그를 자기 집에 모시고 밤낮으로 간호해 마침내 병을 털고 일어나게 되었다고 전해지고 있다.
<laughs> 아, 신랑입니까?
김인후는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미암이 유배되었을 때 미암의 못나고 어리석은 아들을 사위로 삼으려 했는데 온 집안이 나서서 반대하였으나 끝내 혼인을 치르니 사람들이 미암과 김인후를 모두 훌륭하게 여겼다고 한다.
괜찮으셔요? 아, 그러니 좀 천천히 드시죠.
저리 비켜! 얼굴은 울긋불긋 괴상망측하게 해가지고 쳐다보니까 어찌 음식이 목에 안 걸려?
아, 신랑이 저리 철이 없으니.
싫어! 안 싫어! 답답하단 말이야!
서방님, 신으셔야 합니다. 양반은 옷차림이 단정해야 채통도 서는 법입니다. 신으세요. 예?
색시는 왜 맨날 잔소리만 하는 거야?
<laughs> 지금 버선 안 신는다고 그러는 거죠?
집에 갈래! 우리 집에 갈 거야!
네.
서방님 버선 신으면 제가 업어드릴게요.
그게 정말이야?
그럼요.
십육 세기까지 조선에선 남자들의 처가살이가 보편적이었다. 결혼을 하면 남자들은 친가를 오가며 처가에서 장인 장모를 모시고 살았다.
음.
장가라는 말의 어원도 장인집으로 간다는 뜻이었으니 미암은 물론이거니와 미암의 아들 경렴도 처가살이를 했던 것이다.
그렇네. 예.
이게 듬직한 사이는 아니네요, 진짜.
어,
컸네요.
신랑이 이제 많이 컸습니다.
어, 많이 컸어요.
예. 점은 그대로예요, 점은.
이제 완전히 성년이 되었어요.
다른 벗들은 과거 준비에 여념이 없는데 책만 펼치면 주무시다니.
에헤이.
어이구.
아버님께선 세인들의 존경받는 대학자시건만.
경렴은 워낙 머리가 둔할 뿐 아니라 천성이 게을러서 어른이 되도록 글씨조차 깨우치지 못했으니
무지하게 게을렀나 보군요.
보다 못한 김씨는 한 가지 묘책을 세우게 되는데 그 방법인즉 경렴이 가는 곳마다 글귀를 붙여놓고 보기 싫어도 보게 만드는 것이었다. 그러나 글이라면 죽어라 읽기 싫어하는 경렴의 마음이 쉽게 돌아설 리 만무했는데
뭐가 있길래 이러는 거예요?
김씨는 경렴의 마음을 잡기 위해 온 정성을 다 쏟았지만 경렴은 김씨의 그 깊은 속내를 조금도 헤아리지 못하였다.
다 싫은 거예요, 그냥.
아버지, 좀 어떠세요?
미암과의 정 때문에 사위로 맞아들이긴 했지만 나이가 들어도 마냥 아이처럼 철이 없으니 너한테 몹쓸 짓을 했구나.
아유.
아닙니다. 전 서방님을 하늘이 내려주신 지압이라 여기고 있습니다.
면목이 없어. 나 죽거든 제사 지내달란 말도 못하겠구나.
아유, 너무 미안해서.
그런 말씀하시면 섭섭합니다. 딸 자식 된 도리로 어찌 어버이의 제사를 마다할 수 있겠습니까?
내 죄가 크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십육 세기까지 여인들은 아들과 균등하게 재산을 상속받았을 뿐만 아니라 제사도 해마다 번갈아가며 지냈으니 이를 윤회봉사라 하였다. 십육 세기까지의 제사 관습은 지금과 사뭇 다르다. 특히 요즘과 다른 점으로는 제사 지내는 시각이 밤이 아니라 새벽이란 점이다.
어.
하루가 치기 전에 일어나 의관을 정제하고 동이 트기 전에 제사를 지냈다. 제사의 종류는 해마다 돌아가신 날에 지내는 기제, 철 따라 일 년에 네 번 지내는 시제, 무덤에 가서 지내는 묘제, 명절이나 생일에 지내는 다례 등이 있었는데 같은 마을에 제사가 있으면 이웃들은 음식물을 선물하여 제사를 도왔다.
그러니까 일 년 내내 제사 지내는 거예요. 예.
상차림은 집안에 따라 조금씩 달랐지만 대체로 조상의 입장에서 보아 첫 줄에는 밥과 국, 둘째 줄에는 적과 전을, 셋째 줄에는 탕, 넷째 줄에는 포와 나물, 다섯째 줄에는 과일을 각각 놓았다.
아휴.
참 저 사위가 이거.
사위한테는 그냥 잔칫날인 거예요, 지금.
차하이.
속이 없어요. 아휴.
사위가 저.
단 제사 음식은 한번 바닥에 떨어지면 다시는 상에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더욱 신경을 써야 했다. 경렴의 어리석은 행동에도 불구하고 학문의 재미를 붙여주려는 김씨의 노력이 계속되던 어느 날,
오십육 지우학 삼십 이립. 오, 읽어지네. 어떻게 읽어지지?
그 글이 마음에 와 닿으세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와닿긴 뭘다.
공자님께선 열다섯에 학문의 뜻을 세우시고 서른이 되자 우뚝 서게 되셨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언젠가는 서방님께서도 우뚝 서실 날이 올 거라고요.
어, 벼슬을
어.
김씨의 정성이 하늘에 닿았음일까. 경렴은 서른다섯 되던 해 영릉 참봉에 제수되니, 영릉 참봉이란 세종대왕의 능을 지키는 일을 하는 종구품 말단직을 말한다.
어쨌든 벼슬에 올랐어요.
그럼요, 저게 어디예요. 나이가 들었군요.
음.
조선시대 여인들의 가사 업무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의복 수발이다. 조선의 여인들은 철마다 남편의 의복을 직접 만들어 입혔으니 그 또한 쉬운 일은 아니었다. 김씨도 나이가 들자 옷 한 벌 지어내기가 힘들어지기 시작했으니.
몸이 심심해서.
내가 왜 이러지? 왜 이리 세상이 아득하기만 한가?
<laughs> 아직도 저래?
지금 뭐 하는 게냐? 버선 하나 못 신기고. 이리 줘봐라. 이게 뭔가? 버선 입구가 다 막혔지 않나? 지금 제정신인 게냐?
눈이 침침해서 잘 못 만든 거죠.
아니, 아니, 보선 입구가 어찌...
아.
몸이 병약했던 김씨는 부쩍 자리 보존하는 일이 잦아졌고 자신의 아픈 육신보다는 불혹을 넘긴 나이에도 여전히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철부지 같은 지아비가 걱정스럽기만 한데.
제가 죽으면 누가 서방님 수발을 한답니까? 무정한 세월이 원망스럽기만 합니다.
아녀자가 집에서 뭐 하는 게냐? 퇴골하고 돌아오시는 서방님 마중도 안 나오고.
서방님 오셨습니까?
이 아이는 누군가?
서방님께 허락도 없이 불러들여 송구하옵니다만
아하이.
앞으로 서방님을 모실 아이입니다.
허허.
색시가 첩을 들였단 말인가?
제가 늙고 병들어 제구실을 못하여 그리하였습니다. 어여삐 여기소서.
조선시대 남자들이 첩을 들이는 이유가 정 때문만은 아니었다. 집안의 안주인으로서 여인의 작업량이
근데 저 저번 어디서 많이 본 사람 같아요.
빨리 찍은 사람인데.
막대했던 까닭에 몸이 아프거나 나이가 들어 일을 제대로 해낼 수 없을 경우 노동력을 보충하기 위해 첩을 들이는 경우도 빈번했다.
어머, 이게 뭡니까?
그러나 그 시대 여인이라고 어찌 질투심이 없었겠는가. 젊고 건강한 첩에게 마음이 쏠리는 남편을 지켜보며 김씨의 속도 시커멓게 타들어갔을 것이다.
음, 자, 어서 버선을 신겨보아라.
아니, 제가 왜 나리버선을 신겨드려야 합니까? 직접 신으시면 되잖아요.
오호, 난 평생에 버선을 내 손으로 신어본 일이 없느니라. 어서 버선을 신기지 않고 뭐 하는 게냐?
아, 냄새. 전 도저히 못하겠어요. 아, 수족 멀쩡한 어른이 버선 하나 제대로 못 신고, 아, 개가 다 웃을 일이네. 직접 신으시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호호, 저런 저런 고얀 년을 봤나? 딱 혼자서 버선 못 신는데?
아내 소중한 걸 안 거죠, 이제.
평생을 철부지로 살아온 경념은 아내가 늙고 병들어 더 이상 수발을 해주지 못하게 된 후에야 비로소 그 작고 여린 여인이 얼마나 자신에게 큰 희생을 해왔는지 깨닫게 되는데.
네, 젊은 계집에게 정신이 팔려 나를 진정으로 아껴주는 색시를 잊고 있었구나.
무겁습니다. 이제 그만 내려놓으세요.
어릴 때 색시가 날 업어서 달래줄 때마다 엄마처럼 참 좋았네. 색시가 날 평생 돌봐줬으니 이제부턴 내가 색시를 돌볼 거야.
정말 안 무거우셔요?
어허, 안 무겁다니까 그러네.